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8월 4일 종가 기준으로 금주의 강세테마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까? 화장품 관련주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장품 관련주는 제가 정확하게 저번 주 목요일 딱 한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 영상은 이전에 찾아본다면 여기 7월 27일 종가 기준으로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화장품 관련주 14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 거래일 지금 8월 4일 요 종가 기준으로 괜찮은 흐름이 또 나왔기 때문에 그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종목을 제가 잠깐 그 전에 설명을 드렸던 거를 추가해서 잠깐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화장품 대형주들의 저점 강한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었었고, 제가 7월 27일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도 지금 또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개선에 대한 좋은 전망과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 완화 소식으로 상승 가능성, 그리고 조선주와 유사한 흐름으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래도 가장 먼저 강하게 움직였던 화장품 중소형주에 저는 주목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나 중소형주들 잘 올라가고 있고, 추가로 지금 일본에서 한국 화장품에 대한 관심을 갖는다, 이런 뉴스가 또 잘 나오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 18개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요번에 몇 개를 추가해서 18개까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좋아 보이는 종목 3개를 선택을 했었고, 그리고 고점 횡보를 이어가는 대장주가 원래는 3개였었는데 4개로 됐다. 그 이유는 요 실리콘투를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 만드는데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도 실리콘투 보유하고 계시다고 이런 댓글을 보고 찾아봤는데 이것도 충분히 대장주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 눌림을 받다가 거의 다시 한번 신고가 위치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5개에서 6개가 됐고, 요거 브이투도 제가 한번 빼먹었었는데 최근 흐름이 괜찮아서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변동성이 강한 종목이 3개 있었는데 요거, 그리고 추가로 대형주보다는 그래도 중소형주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분명 중소형주도 잘 올라가고 있지만 대형주들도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흐름을 좋게 보이고 있고, 특히 아모레퍼시픽, 아모레G 요 두 종목이 있어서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18개 종목을 일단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일주일 전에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품 관련주 첫 번째 한국콜마입니다. 요거 사실 제가 계속 좋게 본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구간 45,000원 넘어갈 때부터 계속 좋게 말씀을 드렸죠. 분명히 지수가 빠지면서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요 추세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수급이 잘 들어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계속 5일선을 따라서 아니면 빠지더라도 요런 지지, 수평 지지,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요거는 지금 실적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계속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애경산업입니다. 요것도 제가 좋게 봤었는데 좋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가 27일 요 종가 기준으로 크게 상승했을 때인데 오히려 약간 지수가 무너질 때는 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그래도 약간 반등이 나오긴 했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위에 21선과 수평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진 부분, 하지만 역시나 수급이 분명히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24,400원 돌파하면 추세적으로는 좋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펌텍코리아입니다. 펌텍코리아입니다. 이것도 제가 좋게 봤었는데 이런 구간들 결국에는 삼각 수렴되면서 돌파가 나오니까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약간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지만 아직도 5일선 지켜주면서 우상향 흐름을 계속 가지고 있고, 역시나 수급 자체가 굉장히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상승할 가능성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약간 개인의 매수가 정말 미세하게 조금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추세는 꺾이지 않은 것 같아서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세 개를 일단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던 거고, 이렇게 세 개 말씀드렸고, 그리고 고점 행보를 이어가는 대장주 네 개를 지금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코스메카 코리아입니다. 요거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최근에 고점을 한번 찍고 조정을 받았지만 역시나 화장품 관련주들 같이 주목을 받으니까 마지막 거래 이렇게 7% 상승했고, 수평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는 구간과 5일선 27,200원을 다시 한번 재돌파해 줬기 때문에 상승 여력을 더 기대할 수 있다. 다음은 코스맥스입니다. 코스맥스 그냥 5일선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네요. 요게 언제 꺾일지는 뭐 당연히 알 수 없습니다만 추세가 굉장히 강하고 이렇게 수급도 같이 받쳐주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대장주를 분명히 매수하실 분은 매수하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고점으로 점점 올라갈수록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이 부분도 분명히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잉글우드랩입니다. 이것도 대장주로서 많이 올라갔을 때 제가 꼽았었는데 최근에 살짝 조정을 받아서 분명 이런 구간에서 조금 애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역시나 조정 받다가 마지막 거래일은 7.5% 상승, 21선, 5일선 돌파해주는 모습 보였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수평 저항 라인을 제가 체크해놨는데 요 구간에서 정확히 다시 한번 딱 맞고 윗꼬리를 살짝 그렸으니까 다음 거래일 딱 10,000원입니다. 10,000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리콘투입니다. 실리콘투가 지금 완전 대장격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조정받을 때 있었는데 요 구간 지금 61선 이탈하지 않고 결국에는 지금 수급이 같이 받쳐주면서 올라오니까 이 앞에 있는 저항 라인 대략 7,920원, 8,280원 둘 다 저항 라인이 있었는데 또 바로 돌파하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네요. 이것도 계속 올라갈 수 있지만 마지막 거래에 16% 정도 상승을 했고 역시나 부담스럽다면 혹시나 관심 있더라도 조금 조정을 줄 때 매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패밀리 SC입니다. 요거는 5개 종목 이렇게 6개 종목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이전에 한번 체크를 해드렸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패밀리 SC죠. 아이패밀리에스씨 정말 추세가 정말 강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상승을 했고 이렇게 지금 저항이 되는 구간을 돌파했을 때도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도 분명 잘 올라가다가 최근에 조정을 꽤나 받았죠. 그러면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이런 구간 버텨주니까 마지막 거래일에는 또 이렇게 11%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 앞에 21선 일단 맞고 살짝 떨어졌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21선 22,800원 이렇게 돌파되는지를 조금 더 추세를 봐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오팜입니다. 네오팜도 7월 27일이면 제가 요때 정확히 말했는데 눌름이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인데 정확하게 조정 후에 이렇게 이쁘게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네요. 그러면 결국에는 대략 한 22,000원부터 거의 한 26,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꽤나 괜찮은 상승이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도 막 전고점을 돌파해낼 수 있는 26,300원 가격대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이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는지, 단기 급등이 약간 부담스럽다면 살짝 이 구간에서 또 조정을 줄 수 있으니까 조정을 줬을 때는 24,200원 이탈하지 않는지 이 부분도 같이 챙겨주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씨앤씨인터내셔널입니다. 이것도 제가 7월 27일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이렇게 좋게 올라가면서 조정 후에 상승하는 패턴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요 앞에 저항 라인에서 정확하게 맞고 윗꼬리를 그리면서 빠졌으니까 요것도 추세를 조금 더 봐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상단 추세선을 제가 이어놨죠. 그럼 요걸 추가 연장을 해본다면 요런 구간에서 지금 한 번 더 캔들로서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네요. 대략 한 5만원 선인데 다음 거래일에 5만원이 넘어가는지 아니면 조정이 나온다면 요 아래 지지라인 61선을 버티면서 약간 횡보하다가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 이렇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다는 거, 요거는 분명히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도 제가 7월 27일 날 조정 후에 상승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계속 연속적으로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양봉이 줄지어 나오면서 좋은 상승을 보여줬네요. 그리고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 제가 8,780원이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마지막 거래일에 8,780원을 21선과 61선 함께 돌파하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혹시나 조정이 나왔을 때 8,780원 이탈하지 않는지도 꼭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클리오입니다. 클리오도 제가 7월 27일 요런 구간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살짝 횡보하는 듯 했으나 결국에는 마지막 거래일은 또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를 해줬다. 하지만 21선 저항 그리고 위에 있는 19,400원 저항 이 라인을 돌파, 그리고 위에 있는 라인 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얼마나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꽤나 큰 상승이 나와야만 이런 저항을 뚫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소 19,460원 돌파됐을 때 매수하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혹시나 지금 위치 21선 맞고 이렇게 조정 나오면서 빠질 때 241선 17,700원 이탈하면 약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요 지지라인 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VT입니다. 브이티 요거 제가 아까 잠깐 놓쳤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종목도 정리하다 보니까 추가로 확인을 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7월 27일이 요 마지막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바닥 구간이었고, 이렇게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전고점까지 돌파할까 말까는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요 가격대 대략 땅 10,000원 보면 되겠네요. 10,000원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상승이 약간 강했다면 약간 조정을 하면서 눌렀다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하락했을 때 21선 기준 지금은 대략 한 9,000원 정도 있으니까 9,000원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이런 부분도 같이 챙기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본느입니다. 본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분류를 어떻게 했냐면 변동성을 크게 만드는 종목 세 가지를 이렇게 분류를 해놨는데 이것도 한번 본다면 본느, 컬러레이, 라파스 이렇게 넣어놨죠. 본느도 여전히 지금 변동성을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아래 위로 흔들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최근에는 많이 조정받았다가 마지막 거래일은 또다시 21선과 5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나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분명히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매물대에서 매집이 있다면 다시 한번 치고 나갈 수도 있다. 아니다, 이런 매물대에서 아래 위로 흔들면서 오히려 21선 정말 크게 이탈한다면 요거는 단기 시세를 끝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매물대 박스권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컬러레이입니다. 컬러레이도 이것도 변동성을 강하게 주고 있는 종목이다, 강하게 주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잠깐 반등이 있었지만 요 앞에 저항 라인 넘지 못하고 최근에는 또 조정을 받았다가 21선을 지금 지켜주는 모습, 정확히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역시나 1300원 제가 라인 그어놨으니까 1300원을 캔들로서 이렇게 돌파하는지를 체크해야 되고, 조정 나왔을 때 다시 한번 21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추세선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 좋아요. 이렇게 추세선을 저점으로 이어본다면 요 가격대를 만약에 이탈하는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라파스입니다. 라파스도 역시나 변동성을 지금 주고 있는 변동성이 강한 종목인데, 그래도 캔들은 점점 5일선을 살짝 따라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나 마지막 거래일에 화장품 관련주들 전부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요거는 3.8% 5일선 이탈하는 또 안 좋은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요 부분을 봐야 되고, 제가 저항 라인 27,500원 이렇게 그어놨는데 27,500원 돌파하면서 5일선 따라 올라가는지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조정 나온다면 21선 따라 올라오고 있으니까 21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대형주 두 개를 추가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분명히 중소형주도 잘 올라가고 있지만 대형주들 두 개도 어느 정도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도 이렇게 지금 변곡이 있었던 구간을 딱 돌파할 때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고점을 낮추는 추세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놨죠. 이렇게 고점을 낮추는 추세선 딱 그 구간에 241선과 같이 걸려 있으니까 만약에 12만 1,700원 요 가격대를 지금 살짝 돌파한다면, 계속 추세를 좋게 올라간다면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조금 높을 것 같고, 이런 구간에 지금 저항이 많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살짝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정을 받았을 때 적어도 요 수평 지지 라인 돌파했으니까 요 구간까지 보면 될 것 같은데 11만 3,300원 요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서 재돌파가 혹시 나온다면, 조정됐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조정됐을 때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강력하게 매수할 수 있는 위치가 될 수 있으니까 요 지금 위치에서 241선 바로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조정받고 다시 돌파되는지 그 부분을 봐야 될 것 같고, 그 말인즉슨 11만 3,300원을 이탈했다 그러면 약간 추세가 단기적으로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역시나 수급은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퍼시픽과 거의 차트는 비슷하죠. 그렇지만 아직 241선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241선 도달했을 때 요 구간에서 저항맞고 떨어지는지 돌파하면서 올라가는지 거의 아모레퍼시픽과 유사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조정이 나온다면 마지노선 일단은 손절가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은 대략 28,400원 요 가격대에 정확히 변곡이 있었던 구간이니까 강하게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조정이 나왔을 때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서 다시 반등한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 포인트 잡을 수 있고, 이탈하면 역시나 굳이 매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화장품 관련주들 18개 종목을 봤으니까 한번 확인하시면서 또 자기의 성향에 맞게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그리고 어떻게 어떤 종목을 좋게 봤는지를 고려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하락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하락에 대해서 테마로서 약간 역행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 부분도 같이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화장품 관련주들 같이 오를 때 역시 단체로 오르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전체로 이렇게 한번 종목을 추가해 보시면서 흐름을 파악하는 게 분명히 중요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종목 자체는 제가 더보기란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